안녕하세요. 내집이지티비 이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안산시 일동에 촬영을 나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현장은 분양가 사억대 극초반에서 실입주금 팔천만 원이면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어마어마한 거실을 가지고 있고, 거실하고 주방 또한 완전 일체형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방마다 엄청 넓은 사이즈로 방이 무려 네 개인 이런 신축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통편 같은 경우 한대앞역하고 대중교통으로 십 분 정도면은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학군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전부 다 도보권 통학 가능하겠고, 생활 인프라도 한대앞역 근처에 있는 이런 성숙된 상권들이나 아니면은 예, 골목골목 아주 잘 형성이 된 이런 상권들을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도 이 현장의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오늘 이 넓은 현장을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현관입니다. 왼쪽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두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상부장, 예, 신발장 두 칸, 아래로 하부장 신발장 두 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옆에 보시면은 미니 싱크볼 같은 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매립 선반으로 되어 있고, 예, 들어오시면서 바로 여기서 손 씻고 들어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옆에 보시면은 이런, 예, 거울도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고요. 벽 쪽하고 바닥 전부 다 타일로 시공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잘 작동이 됩니다. 자, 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우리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아까 제가 오프닝 멘트에서도 소개해 드렸다시피 거실하고 주방하고 완전 뻥 뚫린 일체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큰 거실 자랑하고 있고, 또한 어마어마하게 큰 고급진 이런 주방도 또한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방향 일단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무형 천장으로 층고가 한층 더 높아 보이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엘이디 조명 곳곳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기창은 큰 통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예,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스프링 쿨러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쪽에도 있고요. 스프링 쿨러가 건축주들 입장에서는 이게 단가가 워낙 세다 보니 쉽게 이제 설치를 안 하고 그냥 얼렁뚱땅 넘기는 이런 현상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스프링클러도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예, 대박이고요. 자, 아트월 부분 한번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템바보드로 예, 인테리어 설계가 되어 있고요. 사 인용 소파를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오 인용, 심지어 육 인용 소파도 무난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 티비 아트월 부분 한번 보실게요. 티비 아트월 부분 전체적으로 벽 쪽은 타일로 시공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이쪽에 십육 인치 티비는 아주 작은 사이즈로 느껴질 만큼 티비 아트월 부분 엄청나다고 예, 자랑할 수 있습니다. 팔십육 인치 티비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예, 심지어 백오 인치 티비도 설치가 가능할 만한 공간입니다. 아트월하고 아트월 간의 거리가 무려 사천오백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저쪽에 소파를 설치를 하시고 대형 티비를 시청하셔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 이런 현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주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주방하고 거실하고 완전 뻥 뚫린 일체형으로 이렇게 주방이 설계되어 있지만 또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건, 예, 주방 천장을 보시면은 주방에도 이렇게 우물형 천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와, 이거 진짜 이런 현장은 그냥 전 안산에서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우물형 천장, 층고가 한층 높아 보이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조명 역시 곳곳에 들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이쪽 벽 쪽에는 타일로 전부 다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요. 예, 아일랜드 식탁 앞쪽에 우드톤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성인 기준, 예, 디피가 되어 있는 건 의자가 네 개로 디피가 되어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예, 사이드까지 포함하면은 칠 인까지도 충분히 식사가 가능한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 주방 전체적으로 일자형으로 주방 설계가 되어 있고요. 편에 이런 싱크대 음식 조리할 수 있게끔 조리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또한 아주 넓고 깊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옆으로 보시면은 삼 구 전기 쿡탑 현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쪽 환기창도 꼼꼼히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전체적으로 투톤으로 예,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짜드렸고요. 이쪽 옆에 보시면은 냉장고가 들어갈 만한 공간인데요. 사도 냉장고는 충분히 두 대는 들어갈 만한 공간, 예, 확보가 되었고, 냉장고가 들어갈 만한 그 위, 위에 공간도 이렇게 상부장으로 설치를 해 두셨고요. 이쪽에도 상부장, 하부장, 예, 수납 공간 진짜 넉넉하게 이렇게 뽑아 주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안방도 또한 예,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안방 사이즈 같은 걸 굳이 체크를 해드리자면은 제가 지금 서 있는 여기부터 저기 앞쪽까지 가시거리가 삼천칠백사십 정도가 나옵니다. 꽤나 넓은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안방 같은 경우는 굳이 붙박이장을 설치를 안 해주셔도 되시는 게 이렇게 시스템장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거실하고 같은 방향으로 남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 옆으로 보셔도 또 파우더룸 공간 예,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하고 수건 수납장, 젠다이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일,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이천오백팔십에 삼천백사십 정도가 나오는 꽤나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서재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쪽 옆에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소개하기 전에 바로 위에 이렇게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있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샤시, 예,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예, 전부 다 큰 통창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뭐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예, 세탁기하고 건조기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그냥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체크해 드리자면은 넓이는 이천사백사십 정도가 나오는데 길이가 삼천이십 정도가 나옵니다. 벽 쪽 기준으로 정확히 열자가 나오는 이런 공간이다 보니 벽 쪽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해 두시고, 예, 침대, 싱글 침대 이쪽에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하지만 예, 자녀 방이다 보니 굳이 그렇게 붙박이장은 큰 게 필요 없으시면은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싱글 침대 여기다 놓으시고 작은 옷장 하나 구매해 주셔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현재 스크린으로 이렇게 뭐 디피가 되어 있는데, 자녀가 두 명이거나 아니면 세 명인 이런 가정에서도 뭐 유용하게 방 구조를 나눠서 사용하셔도 되시지만, 굳이 예, 자녀가 한 명인 이런 가정에서는 아까 세 번째 방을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고 스크린으로 영화 같은 거 이렇게 시청할 수도 있고요. 제가 조명 한번 꺼볼게요. 예, 조명 끄면은 아주 좋은 이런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 네 번째 방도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수전하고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 예, 네 번째 방 옆에 이렇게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환기창도 꼼꼼히 들어가 있고요. 아, 이제 메인 화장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예, 메인 화장실답게 넉넉하고 큰 사이즈로 뽑아주셨고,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하고 수건 수납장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할 때 물이 이제 튕길까봐 칸막이 정도를 이렇게 막아주셨고요. 어, 센스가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지금 파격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분양가 사억대 극초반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전 안산에서 이렇게 넓은 현장, 예, 그리고 이 가격에 포룸을 가지고, 예, 구조도 그렇고 방향도 그렇고 훨씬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의 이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칠월 일일부터 디에스알 삼 단계가 정식으로 이제 실행한다고 하죠. 대출 한도도 십 퍼센트 정도는 감소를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출 심사도 엄청 까다로워진다고 하니 내 집 마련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이야말로 최고의 찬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 맘 알잖아.
감사합니다.
딱 맞는 집 쏙쏙 찾아줄게. 힘든 마음도 함께 안아줄게.